오늘 준비할 내용은 앞서 우리가 편집해서 완성한 동영상을 드디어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도전! 유튜버 되기 기본과정 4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려면 유튜브에 먼저 들어가 봐야 되겠지요. 자, 유튜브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로그인한 상태가 되면 여기 아이콘 보이시지요? 자, 터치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오죠. 내 채널이라고요. 자, 내 채널이라고 터치를 또 하시게 되면은요. 자, 위에 부분에 자, 이 부분은 이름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성을 입력하시면 돼요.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채널 만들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니셜 보이시죠? 자, 터치하시고요. 내 채널을 터치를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채널이 만들어지고 화면이 넘어올 거예요. 자, 영상을 내가 아직 아무것도 올리지 않은 상태니까 여기 올라가져 있는 건 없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영상 올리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보시면 자, 비디오 그림처럼 보이시지요? 자, 이 부분을 터치해 주세요. 자, 터치하셨으면 이 중에 내가 올릴 영상이죠. 완성된 영상. 자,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끝부분 한번 가볼까요? 쭉 밀어서 끝부분 볼게요. 자, 클로징까지 다 잘 들어갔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목이라고 있죠. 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이 끝났으면 위로 쭉 올리셔서요. 자, 이 부분에 설명 들어가는 부분에 뭐 요리 같은 경우는 레시피가 될 수도 있고요. 예, 내용을 적어주시고요. 자, 밑에 보시면 개인정보 보호에 비공개로 돼 있는데 저는 한번 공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 자, 위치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입력이 다 끝났으면 오른쪽 상단 보시면 업로드라고 보일 거예요. 업로드 터치. 자, 그러면 업로드가 진행이 되고 있지요. 업로드가 끝날 때까지는요, 뒤로 가기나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세요. 자, 영상이 다 올라가면 뒤로 가기 눌러보세요. 자, 이렇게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제 내가 올린 영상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영상을 또 보실 수도 있고요.
자, 다 보셨죠? 자, 뒤로 가기 넘어가겠습니다. 뒤로 가기 가시고요. 자, 만약에 이제 내가 영상을 올렸는데 이 영상에 대해서 뭐 삭제하고 싶다거나 수정하고 싶다 그러시면 영상 바로 밑에 자, 점 3개 보이시나요? 터치하시면 자, 삭제도 있고요. 내가 올린 영상이 지금 마음에 안 들어서 아주 없애고 싶다 하실 땐 삭제를 누르실 수도 있고요. 자, 수정을 누르실 수도 있어요. 수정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제목도 바꾸실 수 있고 설명글 또 공개 여부도 다시 설정하실 수 있고요. 자, 처음에 입력할 때는 태그를 입력하는 부분이 없는데 영상 다 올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태그를 입력하는 란이 이렇게 생깁니다. 자, 이 태그를 여기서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유튜브 스튜디오 이따 갈 건데 거기에서 입력을 해 주셔도 돼요. 자, 태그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태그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SNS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내가 만든 영상에 대한 주제나 관련 단어, 뭐 키워드 이런 걸 의미를 해요. 이 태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검색할 단어를 많이 정해 놓으면 내 영상이 노출될 가능성이 좀 높아져요. 그래서 뭐 한두 개보다는 좀 더 많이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거는 하나 있어요. 자, 영상에 관련되지 않은 단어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내 영상이 이 태그에 맞지 않기 때문에 노출되는 것도 안 되겠지만 유튜브에서 내 영상, 내 채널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태그 입력하는 방법은요. 자, 이곳에 터치를 하시고 자, 관련 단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여기에 뭐 바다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자, 입력을 하신 상태에서 컴마나 또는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자, 여름, 바다 영상. 자, 이렇게 입력하고 위에 보시면 저장이라고 보이시지요? 자, 저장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정이 된 거고요. 자, 여기까지 유튜브를 활용해서 동영상 올리는 것까지 해봤고요. 이번에는 지난번에 만든 썸네일을 내 영상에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은 유튜브에서 올릴 수가 없어요. 물론 PC 있죠. PC에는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스튜디오랑 연결이 돼 있습니다. 로그인만 해놓으면 연결이 돼 있어서 거기서는 바로 그냥 다 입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스마트폰으로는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예, 그걸 활용해서 올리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뒤로 가기 눌러서 종료시키시고요. 자, 플레이스토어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위에 검색하는 곳에 가시고요. 터치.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쓰십니다. 자, 여기를 터치할게요. 유튜브 스튜디오.
자, 찾으셨으면 설치를 눌러보겠습니다. 설치. 자, 설치가 됐으면 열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열기. 자, 유튜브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오지요. 자, 이거 다음으로 넘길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하기 들어가겠습니다. 시작하기. 자, 이렇게 들어가실 때 뭔가 허용이라고 나온다고 하면 거기에 다 허용을 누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대시보드라고 뜹니다. 자, 그리고 본인 이니셜 여기 아이콘이 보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올린 영상들이 있으면 이렇게 쭉 보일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하나를 올렸기 때문에 하나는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에서 상단에 왼쪽 보시면 줄 3개짜리 보이시죠? 자, 여기 메뉴를 터치를 하시고요. 동영상을 눌러보세요. 동영상. 자, 그러면 내가 올린 동영상들이 이렇게 쭉 보일 겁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영상 있죠? 좀 전에 우리가 이거 올렸으니까요. 한번 터치해 볼게요. 자, 이제 썸네일 올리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보시면 여기요. 연필 모양 보이시죠? 자, 연필 모양을 터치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을 편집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썸네일이 바다 영상 모음 이 커트로 나와 있잖아요. 자, 내가 만든 썸네일로 바꾸고 싶다 할 때는 자, 그림 위에 미리 보기 화면 위에 보시면 연필 모양을 터치해 주세요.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만들어준 썸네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거는 여기서 합니다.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라고 보이시죠? 자, 여기를 터치해 주세요. 자, 이렇게 갤러리가 뜰 겁니다. 그러면 그 갤러리에서 내가 만든 썸네일 있지요. 자, 이 썸네일을 터치하고요. 자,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자, 여기 화면에 썸네일이 바뀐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선택이 제대로 되셨으면 자, 오른쪽 상단에 선택 터치. 자, 되셨죠? 자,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설명 추가해서 넣으실 거면 여기 선택하시고 공개든 비공개든 설정하시려면 여기 선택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태그를 입력했잖아요. 그쵸? 유튜브 스튜디오에서도 태그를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 태그를 입력을 했는데 내가 뭔가 잘못 입력했다, 삭제하고 싶다 하실 때는 각 태그 옆에 보시면 X가 있습니다. 자, 한번 선택하시고 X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없어져요. 다시요. 삭제하고 싶은 태그를 한 번을 먼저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X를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태그 추가 터치해서요. 자, 여기다가 저는 바다 영상 하나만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하시고 컴마를 찍으시거나 엔터를 치시면 자, 이렇게 태그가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다 수정이 되셨으면 위로 올라가셔서요. 저장.
자, 그러면 수정된 상태의 이미지 컷이 보입니다. 자, 뒤로 가기 눌러볼까요? 자, 이제 나가볼게요. 유튜브 한번 가볼게요. 내 영상을 이제 보실 때는 굳이 유튜브 스튜디오 가실 필요 없이요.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이 된 상태가 되면, 자, 여기 아이콘을 터치하셔서요. 자, 그 다음에 내 채널 있지요? 자, 내 채널 터치. 자, 이렇게 하시면 내가 올린 영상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실행을 해볼까요? 이제 제대로 다 올라갔는지 한번 터치해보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만든 동영상 유튜브에 올리는 과정까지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되기 기본 과정 1차에서 4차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놓치신 부분은 다시 돌려가면서 한번 찬찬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